자, 내년에 개띠에 대해서 임인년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개띠다. 이 개띠들이 말입니다. 온유월 개팔자라 그래. 천상한량이거든. 한 70%는 그래. 오늘 못하면 내일 하지. 그리고 자기가 가장 잘난 줄 아는 게 개띠들이야 사실. 예. 그리고 팔자도 좋아. 그냥 놀고 먹는 사람이 있으면 개띠야. <laughs> 잘 되는 거 있으면 개띠야. 그냥 너 무슨 띠냐 그래. 쟤 개팔자래 그래. 옛날부터 그랬거든. 놀고 먹는다 그러면 개팔자네 그래. 어? 예. 근데 개띠들이 사실상 굉장히 낙천적이기도 하지만 사주가 좋습니다. 그냥. 어? 어. 근데 없어서는 안 될 귀여운 강아지잖아. 멍멍이. 어. 근데 이제 굉장히 귀엽게 남이 다 아는 술수를 쓴다는 거지. 부처님 손바닥이요. 그래봤자 그런 것도 약간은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개띠들이 착해요. 또 지고지순해요. 근데 이제 개띠들이 잘못하는 건 자기만 똑똑한 줄 안다는 거지. 그래서 개띠들이 조금 실패할 수가 있잖아 우리가. <laughs> 근데 개띠들이 너무 귀여워요. 그죠? 예, 그래서 착하다. 남을 위해서 다 줄 줄 안다. 근데 이제 욕심도 있고 자기 주장이 조금 있어요. 남의 말을 전혀 안 듣는 게 개야. 안 들어. 들어야 될 말은 앞에서 네 하면서 속으로는 아니요 하는 게 개띠거든. 그래서 내 주장이 정확하다. 개띠들은 크게 되려면 아주 크게 되고 안 되려면 바닥이요. 이렇게 그렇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중간은 그냥 놀고 먹는 겨 그냥. 그런 게 개띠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 개띠들을 보게 되면은 지혜롭고 착합니다. 착한 끝은 있다 그랬어요 부처님이. 그죠? 악한 자는 악한 끝도 있고 착하면 착한 끝도 있다 그래. 부디 착하게 살아라 그럽니다. 근데 개띠들이 본성이 착해요. 나쁜 사람들은 한 개도 없어. 그래서 개띠들을 내년에 보게 되면 이제 개띠가 내년에 조그맣게 운이 들어옵니다. 재미나게 개띠들이 재밌어요. 보면은 약간의 한량이라 그랬지 아까. 오늘 못 살면 내일 살지, 내일 못 살면 모레 살지. 그러면서도 응 하는 자기 뚝심은 있단 말이야. 자, 개띠들이 5, 17, 29, 41, 53, 65, 77, 89이 개띠네. 그죠? 자, 개띠들 쭉 나이를 보니까 내년에 어쨌든 꽃이 피는 해야. 그죠? 올해까지는 뭐 어쨌든 뭐 지겨라 살려라 살았다고 하면은 내년부터는 여의 땅 꽃이 피는 해야. 근데 개띠들이 대부분 힘들게 살지 않아. 어떻게든 내가 죽을 수 있는 남이 와서 나를 도와줘.
물론 나도 착해서 많이 도와주지만, 그래서 내년에는 사람이 나를 도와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고생을 안 하고 1, 2월 달, 1월 달에는 막 눈을 두리번거릴 경향이 있어요. 어디에서 좋은 운이 없나, 올해는 어디 좋은 일이 없나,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2월 달, 어쨌든 동쪽에서 사람 둘이 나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어요. 응? 그리고 3, 4월 달 시작해서 5월 달, 6월 달 꾸준히 내년에는 자기 관리 잘하면은 있던 자리에서 승진하고 하던 일이 안 풀렸던 매듭이 풀리고 하던 일이 8, 9월 달 되면 아, 참 괜찮다. 뭐 이런 해요. 내년에는 개띠들도 성격이 활발하고 명랑하고 나를 자랑하는 사주라 그랬으니 연예인 해도 괜찮아요. 막 잘 지저대 어디 가서나. 뭐 이렇게 연예인을 한다든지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거 객기가 충분해요. 끼가. 그래서 그런 거라면 내년에 아, 올라오는 해다, 뜨는 해다 그러죠. 그럴 수 있습니다. 내년에. 그래서 7, 8월을 넘어가서 9월달, 10월달 그냥 준준하게 내년엔 개띠들이 괜찮습니다. 운이 들어왔네. 개띠들 내년에는. 운맞이들 하세요.